원지에 있는 산청군 공립아동센터에 가서 친구들 만나볼 건데 어떠신가요?
네.
이것도 편집해 드릴게요.
아, 네네네. 아, 일단, 일단, 일단 원지 가게 돼서 정말 좋고요. 제가 평소 원지에 대한 로망이 많았습니다. 제가 맨날 수국 살다가 원지를 잘 못 가봐서 일단 원지 가면 제가 그동안 못 해본 것도 해볼 거고 혹시 원지마트가 이 층인지도 제가 확인해 볼 겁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이거 떨어졌어요. 어제. 어제 떨어졌어. 누가, 누가 떨어뜨렸네. 누가 떨어뜨렸네. 아니야 그랬어? 그러니까 봐봐. 선생님 분명히 보니까 이게 잘 있었는데 떨어진 거 보니까. 선생님한테 말을 해야지. 응? 쌤 알아요. 꼭 쌤한테 얘기했어? 아니 어제 다 이게 똑같아. 그래서 나도 에이!
총이네. 혹시 배그해? 배그? 배그 안 해?
길다. 누나 것 좀 만들어줘. 영준아. 영준아?
이거는 무슨 촉이야?
영준아.
<laughs> 영준이 시크해.
팔을 몇 번 더하는 거야. 팔을 네 번씩 더하면은 사 곱하기 팔 곱하기 사가 되는 거야.
가만히 있어. 알려줘야지.
저도 잘 모르. 아, 이거 말하는 건가? 일 곱하기 영 뭐야?
아.
아! 난가? 나네.
아, 아. 아니야, 한 개 나왔다. 어?
응?
어? 열세 개.
아, 숨기. 아니!
<laughs> 죽었어, 죽었어.
아!
야, 야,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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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어?
어?
야, 다른 걸로 한 군데 더.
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두 개 남았다.
대박인데.
오케이, 자, 얘 어, 한 개 뽑아.
야, 잠시만.
됐다. 야.
자, 하나, 둘, 셋.
어? 맞냐? 어?
맞냐?
맞냐?
도, 시, 시, 시 맞는데? 아, 오케이.
다 틀려.
어, 성윤이, 야 성윤이 이거 할 수 있어. 나 봐봐, 성윤이 치는 거 봐봐.
어? 나보다 잘 치나 보다.
아, 성윤이 진짜 잘 쳐. 봐봐.
그래?